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다시입니다. 오늘은 커플 궁합을 봐드리겠습니다. 솔로인 분들은 저번 주에 올려둔 솔로 연애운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객님이 연애를 잘 하고 있는지, 사랑은 충분히 받고 있는지, 더 잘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래서 이 연애를 계속해도 되는지까지 타로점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 리딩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타로는 재미로 보시고요. 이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 커플이 연애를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죠. 고객님이 좀 꿍한 게 있을 수도 있는데 문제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런데 큰 욕심이 없는 건지 안 부리려고 하는 건지는 좀 봐야겠군요. 고객님의 연애가 더 나아지기 위한 팁을 알려드리면 가만히 있어도 된다. 큰 욕심을 안 부려도 좋고 안 부리려고 해도 좋답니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중요한 건 당신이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하다는 것이네요. 고객님이 좀 아까워 보입니다. 그러니까 더 나은 연애를 하기 위한 팁은 고객님이 아니라 애인분이 봐야 하는 것이네요. 그럼 이제 고객님 커플이 잘 사랑하고 있는지 다른 이성 문제는 없을지 보죠. 왼쪽이 고객님, 오른쪽이 애인분의 카드입니다. 고객님의 카드는 좋은 궁합이니 자기 일이나 자기 상황에 좀 더 집중해도 좋다. 고객님이 해야 할 일이 있거나 하면 그것에 더 집중해도 좋답니다. 더 사랑받을 수 있는 카드네요. 애인분의 카드는 고객님을 많이 좋아하는 카드면서 기본적인 성향이 승리를 좀 좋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언뜻 보기엔 바람둥이처럼 보일 수 있죠. 여기서 포인트는 애인분이 고객님을 좋아하지만 정복하려는 마음도 좀 있는 것이고, 고객님 연애의 포인트는 그 정복 당하지 말고 고객님의 모든 것을 다 존중받으면서 연애하라는 겁니다. 다른 이성 문제를 보면 고객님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타입이지만 쉽게 접근하지는 못할 것 같고, 고객님 마음속의 불꽃은 고객님이 잘 통제할 것 같네요. 대부분은 말이죠. 애인분은 승리 개념이 좀 있어서 남들이 자신을 좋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대놓고 바람 피울 사람은 아닌 것 같네요. 고객님이 더 대접받아도 된다고 한 게 애인분이 고객님을 좋아하고 이 관계를 깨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태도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요. 이 정도면 잘나고 매력있는 두 사람이 만나 연애한다고 나온 것이니 큰 문제는 없겠네요. 이제 고객님이 애인분을 어떻게 대하면 이 연애가 더 나아질지 보겠습니다. 급하지 말라고 하는데 고객님은 아마 급할 것 같고 그래서 상처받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기어코 이 연애가 승부로 만들어질 것 같다는 부분입니다. 애인분이 고객님을 통제하지 못하게 더 멋진 사람이 되었으면 했는데 이 상황이라면 고객님이 결국 애인분에게 맞춰주다 상처 입는 그림이 그려지네요. 사랑을 풀파워로 쏟는 게 잘못은 아닙니다. 하지만 질 확률이 높은 연애죠. 상대가 연애를 승부처럼 하지 않는다면 고객님의 연애 방식은 꽤 괜찮은 연애 방식이지만 이 상태로는 고객님이 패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분히 해봅시다. 고객님의 애인분을 잘 지켜보고 하는 것 보고 애인분이 잘하면 그때 더 잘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차분히 연애해봅시다.
일단 고객님이 애인분에게 말리지 않는 것을 우선으로 하는 것이 좋지만 연애는 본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얽히는 것이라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원하는 걸 하라. 불의 왕 카드는 원하는 연애가 있다면 잘 달려가서 잘 해내는 카드입니다. 문제없는 카드죠. 앞부분의 리딩 중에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고객님이 그 문제를 다 부셔서 문제없게 만들 수도 있다는 카드입니다. 승부도 연애도 하면 잘할 수 있는 카드네요. 사실 고객님의 연애운 카드들에 나쁜 카드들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고객님이 좋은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깝게 먼저 숙일 것 같이 카드들이 나와서 잔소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마무리가 잔소리 필요 없다, 잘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나왔으니 저는 걱정 없이 고객님의 커플 궁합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즐겁게 하고 싶은 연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왔습니다. 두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 커플이 연애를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죠. 고객님이 잘나서 연애를 잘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만 고객님이 잘나서 생각이 많은 카드이기도 합니다. 차분히 연애하면 연애를 잘 쌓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고객님의 연애가 더 나아지기 위한 팁을 알려드리면 고객님이 잘나서 잘할 수 있다. 어우, 이야, 카드가 신기하게 나오네요. 당신은 잘났고 그래서 싸울 일이 많다. 이 정도 흐름이면 고객님은 잘났는데 궁합이 아쉽다. 그러니 고객님이 아깝다. 이런 리딩의 흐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확인해보죠. 고객님 커플이 서로 잘 사랑하고 있는지 다른 이성 문제는 없을지 보겠습니다. 왼쪽이 고객님, 오른쪽이 애인분의 카드입니다. 고객님의 카드는 애인분을 아끼고 잘해주는 카드네요. 문제없어 보입니다. 애인분의 카드도 고객님을 아끼고 잘해주는 카드. 둘 다 자기 성향은 있지만 그래도 문제없이 연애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다만 고객님이 아깝다고 한 부분은 이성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고객님은 사람들과 둥글게 잘 지내는 카드이지만 그 과정에서 흑심을 품은 사람이 접근하면 잘라낼 수 있는 카드입니다. 애인분의 카드도 역시 사람들과 둥글게 잘 지내는 카드이지만 사랑받는 것을 좋아하고 모든 것이 완벽하고 싶은 욕심도 있으니 사람을 모질게 잘라내진 않을 겁니다. 바람 피운다는 소리는 아니고 오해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고객님이 관리는 좀 하면서 연애해야겠습니다. 이제 고객님이 애인분을 어떻게 대하면 이 연애가 더 나아질지 보죠. 관리해야 하고 아쉬운 부분이나 다툴 부분이 있다면 제대로 싸워야 한다. 싫은 부분을 참아가며 연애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서로 싫은 것을 안 해가며 맞추는 게 연애죠. 고객님의 연애운은 좋은 편이지만 속에 독도 들어있어서 제대로 상처를 찢어내고 독을 뽑아내야 할 것 같습니다. 서로 아끼는 카드고 둘 다 매력있고 잘난 사람이지만 다툼이 점점 잦아질 것이다. 제대로 지켜보고 문제만 가지고 제대로 싸워야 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람이 싸우다 보면 이것저것 다 끌어와서 자존심 싸움하고 있는 경우가 많죠. 특히 연애에서 말이죠. 그럼 이제 마지막 한 장을 보면서 전체적으로 마무리해보죠.
욕심, 욕망을 나타내는 달 카드네요. 이미지로 연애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고객님은 이 연애가 좋은 것인지 이런 이미지의 연애가 좋은 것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 고객님의 잘남에 비해 아쉬운 연애가 아닌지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둘의 성향상 연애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쉬운 부분이 좀 보입니다. 그 아쉬운 부분을 현실적으로 약간은 다퉈가면서 조절해가면서 연애하면 좋을 것 같네요. 다투더라도 싸우더라도 설사 헤어지더라도 조율하면서 연애할 수 있는 게 진짜 연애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객님이 조금 아까운 고객님의 커플 궁합 연애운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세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 커플이 연애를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죠. 좋네요. 고객님이 오버하지 않을 것이며 둘의 궁합도 좋으니 고객님 스스로 다치지 않게 연애하라. 상대가 주는 상처를 조심하라는 게 아니라 스스로 받는 상처를 조심하라고 나온 것을 보니 크게 문제 있을 것 같은 연애운은 아니군요. 궁합이 좋은 편이라고 나옵니다. 고객님의 연애가 더 나아지기 위한 팁을 알려드리면 당신이 먼저 상처 줘도 집착해도 좋다. 오히려 고객님이 선제적으로 상처를 줘도 좋다고 나오네요. 욕심 부려도 좋고 그 과정에서 조금 날카로워도 된다. 물론 진심으로 상처 준다, 죽인다는 느낌보다는 고객님의 불만이나 원하는 것을 좀 더 직접적으로 말해도 좋다는 점괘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보죠. 고객님 커플이 잘 사랑하고 있는지 다른 이성 문제는 없을지 보겠습니다. 왼쪽이 고객님, 오른쪽이 애인분의 카드입니다. 고객님의 마음속에 폭군이 있네요. 상대를 아끼고 좋아하고 잘해주는 카드지만 그만큼 구속하고 싶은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이 이어진다면 애인분은 도망가겠네요. 애인분의 카드에 변화와 고민이 있는데 고객님이 이 변화와 고민들을 같이 고민하고 있다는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어라? 요즘 따라 말을 왜 잘 안 듣지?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네요. 이제 이성 문제를 볼까요? 고객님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은 사람 좋아하고 새로운 인연이 있으면 흔들리기도 할 카드라서 조심해야겠지만 그 애매함을 즐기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실수하지 않는 선에서 괜찮은 편이죠. 물론 지금 저는 고객님 편에서 리딩을 하는 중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상대 카드가 이렇게 나왔으면 관리해야 한다고 경고했겠죠. 고객님의 취향은 좀 한결같네요. 내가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렇게 내 그늘 안에서 내 말 잘 듣는 사람이 좋으신가 봅니다. 애인분은 자기 세상이 좀 강하게 있는 편이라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돌아다니며 문제를 일으킬 만한 사람은 아닙니다. 고집도 세고 크게 팔랑이는 스타일도 아니다. 어쩌면 그래서 고객님의 그늘을 벗어나고 싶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처음엔 고객님의 약자처럼 리딩이 나왔는데 리딩을 하다 보니까 고객님이 감춰진 흑막처럼 느껴집니다.
그럼 이제 고객님이 애인분을 어떻게 대하면 이 연애가 더 나아질지 보겠습니다. 시원하게 싸우고 시원하게 인정하라. 고객님 그늘에 있기 싫다 그러면 내보내줘야죠. 방법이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각자의 그늘에 있다가 중간에서 만나든 각자의 그늘에서 한 번씩 만나든 조율해서 연애할 수 있답니다. 이게 애매하긴 한데 친구 같은 연애도 가능하고 그냥 친구로 관계가 변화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어쨌든 관계의 변화는 필요하고 다툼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고객님이 무조건 이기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욕심은 솔직할 것이고 그 솔직한 욕심을 기준으로 연애를 잘 조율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고객님이 이제껏 어떤 연애를 쌓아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처음 하는 연애처럼 연애해보세요. 이제껏 어떤 사람과 어떤 연애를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과거의 연애를 버리고 새로운 연애를 쌓아가십시오. 고객님의 욕심 때문에 이 연애가 뒤틀리고 애인분이 도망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그 욕심이 잘못된 건 아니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조율해야 할 건 방식이겠죠. 이 방식이 맞다, 다른 방식은 사랑이 아니다 라는 고객님의 의견이나 고집 말고 둘의 연애에서 해야 하는 새로운 방식을 고민해보세요. 아마 잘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좀 제대로 다투면 좋아질 것 같네요. 잘못 다투면 헤어질 수도 있으니 잘 다투시길 바랍니다. 싸우다 흥분해서 이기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로 고집 부리는 것, 그것만 하지 말아보세요. 멋쟁이 고객님이지만 고집도 센 고객님의 커플 궁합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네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 커플이 연애를 잘하고 있는지부터 보죠. 고객님이 나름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네요. 이 연애를 잘 지킬 수 있고 즐거울 수 있다. 이 정도면 다툴 수는 있지만 크게 문제가 될 궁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고객님의 연애가 더 나아지기 위한 팁을 알려드리면 오, 잘하실 수 있답니다. 당신도 애인도 고객님 커플의 주변까지 다 행복할 수 있다. 그러니 고객님이 굳이 엄청 많이 희생할 필요도 없다. 고객님이 좋은 사람이라서 이 연애도 주변도 다 좋게 좋게 만들어 가시는 것 같은데 너무 힘들어하면서까지 연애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 지금 하고 있는 연애가 괜찮은 편이니 너무 희생할 필요 없다고 나온 것을 보니 잘 사랑하고 잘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다음 챕터로 넘어가 보죠. 고객님 커플이 잘 사랑하고 있는지 다른 이성 문제는 없을지 보겠습니다. 왼쪽이 고객님, 오른쪽이 애인분의 카드입니다. 고객님의 카드는 충분히 잘하고 있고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으니 애인에게 좀 기대도 좋답니다. 애인분의 카드가 좀 냉정한 부분이 있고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고객님을 편하게 하려고 막 노력하는 카드는 아닙니다. 그래도 고객님이 기대면 받아주려고 노력할 것 같네요. 애인분의 카드는 말을 이쁘게 하는 카드는 아니라도 자신의 정의 그리고 사랑은 지키려고 한다. 고객님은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으니 무리해서 너무 많은 것을 하려다 넘어지지 마라 정도가 되겠네요. 이성 문제는 둘 다 서로 관리하셔야 합니다. 고객님은 매력이 있어서 이성이 꼬이는 카드고 고객님은 생각도 행동도 많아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다 오해받을 수 있다. 바람 피우는 카드는 아닌데 오해받을 수 있는 카드네요.
애인분도 그렇습니다. 게을러서 바람 피울 사람은 아니지만 막상 사람 만나면 즐겁게 잘 만나는 성향이니 오해받을 수 있다. 게으른 사람이 굳이 나가 이성을 만나면 오해하겠죠. 그래도 고객님의 애인분 정도면 친구와 이성을 잘 구분하려 합니다. 말했듯이 자신만의 기준이나 정의가 확실한 편일 겁니다. 그럼 이제 고객님이 애인분을 어떻게 대하면 이 연애가 더 나아질지 보겠습니다. 바보같이 실수해도 되니 고객님이 하고 싶은 연애를 하라. 넘치기도 하고 모자라기도 하고 바보짓도 하면서 적정량을 맞춰갈 수 있다고 하는 카드입니다. 재밌는 부분은 이 적정량이라는 것이 한 번 맞춘다고 평생 가는 것은 아니라는 부분이죠. 그렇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변하고 모든 상황은 변하고 상황 속에 사람이 있으니 더블로 변할 수도 있죠. 그런데 모두들 당연히 조금씩 변합니다. 이 당연한 것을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씩 겪어가면서 연애하시면 문제 없을 거랍니다. 가만히 있는데 문제들이 갑자기 사라지는 경우는 없으니 하나씩 조율해가며 연애합시다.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즐겁고 행복한 연애가 가능. 까딱 잘못하면 쌓이는 것 없이 소모적인 연애로 끝남. 이런 극단적인 해석이 나오는 카드는 사랑의 화살로 불리는 8 Wands 카드입니다. 화살을 많이 쏘는 카드인데 제대로 조준이 되어 있다면 승리와 사랑이 확보되어 있는 카드고, 조준이 엉망이라면 얻는 것 없이 화살 낭비죠. 지금은 역방향이라 오조준 상태입니다. 제가 앞에 해석해 드렸듯이 약간의 움직임으로 정조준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서 약간의 소모, 약간의 시행착오를 겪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같이 많은 즐거움을 쌓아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랑의 화살 카드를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고객님은 너무 오버하고 너무 걱정하지만 않으면 즐거운 연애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고객님의 커플 궁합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왔습니다.